도산대로에 있는 그 건물에 달려있는 전광판을 보게 되면은 거의 임대인이 그 전광판으로 얻어들이는 수익이 은마아파트 쪽에서 이렇게 나오는, 올려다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내려다보는 걸 좋아해요. 본격적으로 오늘 매물 소개해드리려고 나왔고, 이제 여기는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삼거리에 나와 있고요. 이쪽으로 가면은 종합운동장역 도보로 한 팔, 한 칠 분 정도 소요가 되는 거리고, 이쪽으로 가면은 삼전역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 호선과 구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그래서 건물은 어, 이게 대지 면적은 약 오십 평 정도 나오고, 전용 면적으로 봤을 때는 한 사십 평 후반대 나오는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되는 통 건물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전면에 그 통유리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광고의 효과가 좋은 장점이 있어요. 주차는 저기 차고지에 두 대가 가능하고 건물 전면에 네 대 주차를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주말 같은 경우에도 여기 건물 뒷필지도 같은 건물 소유주가 가지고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건물 주차장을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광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, 이제 광고비가 보통 도산대로에 있는 그 건물에 달려있는 전광판을 보게 되면은 거의 임대인이 그 전광판으로 얻어들이는 수, 수익이 한 달에 일억 정도를 얻어요. 그래서 연에 십이억 정도를 수익으로 가져가는 거죠. 그만큼 광고가 지금은 상당히 중요한 시대인데, 여기 건물은 정말 광고판 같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사용할지에 따라서 그 가치는 무궁무진하게 증가될 걸로 보입니다. 원래는 할리스커피가 있었어요. 할리스커피가 통으로 이제 임차를 하다가 이제 계약이 다 끝나고 지금 다른 곳으로 넘어가셨는데, 그래서 뭐 이쪽에 들어올 수 있는 업종은 카페도 괜찮고 뭐 다양한 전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업종들이 들어오면은 건물과 아이템에 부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음. 그래서 한번 내부까지 한번 들어가 볼 거고, 층별로 평수는 그렇게 넓진 않아요. 한 열 평, 열 평 후반대 층별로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쪽 공간 일 층 내부로 들어왔고, 원래 여기 데스크가 있었어요. 커피 내리고 이제 안에 창고 같은 공간에다가 집기 같은 거 보관하고, 일 층은 그렇게 기존 할리, 할리스 커피는 그렇게 사용을 했습니다. 이 창고까지 했을 때 일 층 공간도 열 평 남짓한 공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 있어요. 예. 그리고 여기 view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? 음. 지금 횡단보도 아파트, 강남 은마 아파트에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뭐 길, 지금 차량 통행도 많이 있어가지고 차량이 멈춰 있을 때는 여기 건물을 볼 수밖에 없거든요. 그거는 굉장히 장점이에요.
제가 여기 매물을 그 처음에 나왔을 때 상당히 관심을 가졌던 매물이거든요. 아직 진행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계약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주변에 있는 업체들은 뭐 아파트가 주변에 있기 때문에 뭐 스터디 카페, 뭐 헬스장, 그리고 뭐 가벼운 뭐 식사 할 수 있는 곳, 그리고 전시, 그리고 비엠더블유 매장 있고, 저쪽으로 하면 맥도날드, 뭐 드라이브스 있고, 또 이런 업체들이 많이 있어요. 카페 프랜차이즈가 이제 광고 효과도 살리면서 여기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제 저는 카페가 가장 적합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네, 지금 여기는 사 층으로 왔고, 사 층은 그래도 제일 높은 탑층이다 보니까 지금 저쪽 은마아파트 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이 도로가도 상당히 잘 보여요. 그래서 샤시를 여기 건물에서 이번에 새롭게 갈아줬거든요. 어, 그래서 이 샤시 교체하는 게 비용이 좀 많이 나가는데 이거 다 교체했기 때문에 이대로 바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깨끗해요, 상당히.
사 층이 더 넓은 것 같은데요?
네, 지금 막혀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이게 조금 더 넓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조금 더 넓어요, 실질적으로. 네. 일 층은 저쪽 옆에 보통 그 주차 공간이 있다 보니까 조금 막혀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. 음, 여기 조금 넓습니다. 바닥도 다 지금 데코타일로 깔끔하게 해놨고요. 회장님 사무실로 한 층을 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회장님들은 올려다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내려다보는 걸 좋아해요. 음, 그래서 여기서 이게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내려다볼 수 있죠. 음, 강남도 보고 저쪽에 이제 아파트, 재건축 아파트도 보이네요. 은마 아파트 보이고. 그래서 여기 사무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, 회장님은. 휴대용 조명등도 있어요. 음, 만약에 정전됐다, 요걸로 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불을 켜지 않았는데 또 지금 밝은 이유가 채광이 이렇게 잘 들어와 가지고 이제 뭐 전기료 절감 효과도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간판이에요, 간판 이게. 어. 이게 간판이어가지고 여기 앞에다가 잘 보이게끔 뭐 브랜드 로고나 뭐 간판 같은 걸 설치하면은 이제 회사를 알릴 수 있는 좋은 공간으로 활용될 걸로 보입니다. 음.
너무 막혀 있는 것 같아서 간판을 뗄 수도 있나요?
음. 뗄 수는 있죠. 사다리차.
간판을 안 쓰겠다 그러면 간판을 떼도 된다.
그쵸, 그쵸, 그쵸. 이 층이랑 삼 층은 직원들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제 사용하면 될 것 같고, 전체 다 그 프랜차이즈 카페로 사용하시고 싶다 그러면은 뭐 기존처럼 할리스 커피처럼 그대로 일 층부터 사 층 전부 다 그 테이, 테이블 놓고 그렇게 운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층까지는 그래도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상가, 상가로 사용하기에는 괜찮기 때문에 이게 일 층이 조금 평수가 열 평대 나오니까 이 층까지 합쳐가지고 뭐 한 스무 평 이 공간을 매장으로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. 음.
저기는 뭐죠? 완강기인가요?
네, 저기는 이제 뭐 건축법의 하나인데 이제 완강기가 몇 평 이상 그리고 몇 층 이상부터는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완강기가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. 금액은 이제 보증금 이억에 월세 천이백, 그리고 전용 면적 약 한 오십 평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있고, 지하 일 층에는 창고 공간이 있고, 그리고 옥상층도 마찬가지로 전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이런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음. 그래서 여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차피 저는 화면에 항상 상단에 제 연락처를 쓰고 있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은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안내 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